네, 수요일 마지막 순서입니다. 사진 속 제주 다시 보기. 오늘도 고경대 작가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앞선 코너에서도 원도심을 찍는 어르신들을 만났는데 우리 이번에도 역시 원도심 사진을 보는 거죠.
예. 네, 맞습니다.
네, 지난주에 다 미처 보지 못한 사진들이 있는데요.
네네. 지난주에 탐나미인 거리 행렬 사진 보셨는데요.
네.
또 퍼레이드 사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두 개를 같이 가져왔습니다. 사진 보시죠.
어, 왼쪽 사진이 지난주 마지막에 봤던 사진이에요.
네네.
그리고 오른쪽은 또 다른 퍼레이드 사진이네요.
네.
카퍼레이드 하는 것 같은데요, 역시.
네. 아, 옛날에 이런 미리, 미인대회가 시내에 떠, 떠들썩, 떠들썩할 정도로 최고 볼거리였던 것 같은데요.
네.
아, 그런데 사진 보면 오른쪽 사진 장소가 아, 산지로에서 동문로터리 쪽으로 가는 행렬인 듯 했습니다. 오른쪽 사진에 저 뒤쪽으로 보이는 광고판에는 탐나 미인 선발대회 장소 제일극장 이렇게 쓰여 있는데요. 어, 이 두 사진 보면서 당시 그 탐나 미인대회에 뽑힌 분들을, 그 미인들은 지금 어, 어떤 모습일까 궁금해지더라고요. 또 이 대회는 언제까지 했, 했을까? 이런 종류의 퍼, 퍼레이드 사진이 많을, 많았을 것 같은데 혹시 있다면 이런 행렬 속에 또 제주 원도심 모습이 보였을 텐데 그 배경의 원도심 모습과 지금을 비교해보면 재밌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요. 어, 우-, 일단은 저 오른쪽 사진의 지금 위치를 찾았습니다. 그것도 보시죠.
와, 지금 보니까 당시 가장 번화했던 그 산지천을 따라서 시가 행진을 했던 거네요.
네. 네, 왼쪽 사진에서 장소를 알 수 있는 단서는 행렬차 왼쪽에 보이는 상가 건물인데요.
네.
저 건물이 산지천을 복개하고 그 위에 세운 것, 것들이더라고요. 또 왼쪽 사진 탐나 미인대의 탑 보이시는데 거기서 더 오른쪽으로 보면 지금도 산지로에 남아있는 호텔, 명승호텔이 보였는데요.
네네.
저는, 어, 이걸 단서로 해서 지금 이 장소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아, 지금 사진 보시면요. 가로수가 건물을 가리긴 했지만 같은 위치인데요. 아시다시피 산지천 복개 시설을 철거, 해체를 했죠. 그러면서 왼쪽 사진에 복개 건물은 없어지고 오른쪽 사진에 산지천 모습이 그대로 드러났는데요. 어, 어, 옛날에 산지교, 산지천, 어, 좌우에 있던 집들이 어떻게 변했는데 이 어떻게 변했는지를 알 수 있는 사진이 또 있는데요. 그것도 보실까요?
와, 높은 곳에서 찍은 산지천의 모습이네요.
예, 예.
그 사이 뭐 건물, 높은 건물들도 많이 생겼고 또 주변으로 도로와 공원도 생겼죠.
네, 왼쪽 사진은 서재철 선생님이 지금의 기상대에서 산지교 쪽을 바라보고 찍은 사진인데요. 저도 이 언덕에 올라가서 사진을 찍으려고 봤더니 건물들이 앞에 세워 가려서서 찍을 수가 없더라고요. 겨우 이제 산지교 가까이 가서 옥상에서, 건물 옥상에서 찍었는데요. 아, 두 사진 같이 보시면 예전에는 산지교 주변에 거-, 집들이 굉장히 많았죠. 지금은 그 집들이 다 없어지고 산지천 양쪽에 길이 크게 나고 또 광장과 공원이 넓게 조성되었는데요.
아, 지금 보시면 나-, 가로수 나무들이 아직 다 자라지 않아서 떼약볕에 그늘도 없는 길이 된 것 같은데 저 낭들이라도 빨리 크면 산지천 양쪽에 큰 그늘을 만들면 뭐 이 사람들이 많이 오질까, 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laughs> 네.
아, 그러면서 이 산지천을 도심 속 산책 공간으로 만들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는데요. 아, 이제 본격적으로 이곳 산지천이 복개되어서 건물이 덮인 그런 사진을 하나하나 보실까요? 사진 보시죠.
어머, 여기가 산지천 맞죠?
예. 예, 예.
<gasps> 배가 있어요.
예.
그리고 뒤로 이제 공사 중인 모습이 보이는데 산지천 복개 공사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네, 서재, 서재철 선생님 찍은 사진인데요. 어, 이제까지 계속 산지교 사진 보셨는데 뭔가 공사 중인 것 같고 어, 앞에 보이는 다리가 바로 산지교더라고요. 그 왼쪽으로 보이는 교회가 측후소로 가는 언덕이고요. 또, 어, 그 오른쪽에 산, 바로 오른쪽에 산지로가 보이는 사진입니다.
네.
아, 지, 이곳의 지금 모습도 같이 보실까요?
와, 이제 다 공사를 마친 <laughs> 지금의 모습인데 저곳에 물론 큰 배는 아니지만 저렇게 배가 드나들었다는 게 신기할 정도예요.
예, 예. 예, 그렇죠. 이곳까지 배가 들어와서 있었다니 지금 상상도 못할 그런 그림인데요.
네, 맞습니다.
왼쪽 사진 보면 재밌는 것이 저렇게 산지천 한쪽에서는 산지천 복개 공사 중인데 바로 앞에 배가 이렇게 들어와 있네요. 저 배에 자세히 보니까 노가 있는, 노가 있고 그런 거라서 모터가 없는 무동력선인 것 같은데요. 어, 배가 정박해 있던 곳이 오른쪽 사진에 바로 저 장소입니다. 어, 왼쪽 사진처럼 산지천 아래까지 배가 들어왔었다는 것 기억하시는 삼촌들이 많을 텐데요. 이곳 산지천은 이렇게 예, 산지천 아래 내려가서 낚시도 하고 수영도 하고 빨래도 하는 곳이면서 배도 이렇게 들어와 있었던 것 같은데요. 지금은 사람은 찾아볼 수 없고 새들만 물고기 먹이를 찾는 곳이 된, 된 것 같더라고요. 어, 이 사진과 비슷한 시기의 사진이 또 있는데요. 그 사진도 보시죠.
네.
예, 어떤가요? 두 사진이 좀 뭔가 비슷해 보이지 않나요?
어, 공사 현장 모습이 같은 곳이네요. 그렇죠?
네.
예, 다리도 비슷해 보이고요.
네, 처음 이 두 사진 각각 봤을 때는 어떤 연관성이 있을 것 같지 않았는데요. 요, 최근에 이제 산지천 사진 모아서 전시 준비하면서 보니까, 어, 두 사, 두 사진에 나와 있는 다리가 딱 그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어? 이거 산지교네? 하고요.
네.
아, 그러니까 왼쪽 사진은 동문로터리 쪽을 바라보고 찍고 오른쪽 사진은 산지항, 산지 하류 쪽을 바라보고 산지교가 나오게 찍은 사진인데요. 아, 이 오른쪽 사진은 양성기 제주도 교수가 쓴 산지천 복개 관련 논문에서 가져왔는데요. 그 논문을 보니까 산지천 복개 공사는 천구백육십 년대에서부터 시작되었다.
어, 당시 산지천에 주거지와 상가자가, 상가가 밀집되면서 오물도 쌓이고 도시 미관도 해친다. 그런 이유로 천구백육십육 년서부터 건물을 짓기 시작해서 팔십 년대 후반까지 그 이 산지천 하구까지 그 상가, 복개 상가를 어, 지었다고 하는데요. 어, 오른쪽, 예, 오른쪽 사진의 지금 모습을 어, 같이 비교해 보실까요?
네.
사진 보시죠.
네. 지금 사진은 이제 산지천 복개가 철거되고 다시 하천의 모습을 찾은 사진인데 사진만 봐서는 이 두 곳이 정말 같은 곳인가 싶어요.
예. 예. 예, 두 사진이 정말 생소하게 다른 것 같은데요.
예.
어, 오른쪽 지금 사진 보시면 보도 설치하고 물고기 통로도 만들고요. 나름 이제 상, 생태 하천으로 만들려고 했던 것 같은데요. 아, 이제 복개 철거한 지가 한 이십여 년 지났는데 이 공간이 어떻게 활용되었는지, 그 앞으로 어떻게 하는 게 사람들이 잘 찾아올 수, 올 수 있는지 이런 걸 잘 의논해 봐야 될 것 같더라고요. 어, 앞에서 산지천이 주거지와 상가자, 상가가 밀집되면서 오물도 쌓이고 미관도 해쳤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바로 그때쯤 사진인 것 같은데요.
네.
그것도 보시죠.
어머, 지금 우리나라잖아요.
예. <laughs> 예.
<laughs> 왼쪽 사진에 하천 위에 저 나무 판자로 만든 게 집인 거죠?
예.
그리고 그 밑에 이제 청소를 하시는 것 같고 저렇게 하천 바로 위에 집을 짓고 살기도 했네요.
예, 예. 예, 저 판자집들이 모두 가게더라고요. 어, 사, 어, 그리고 사람들이 이제 사천에 내려가서 청소하는 것도 보이실 텐데요. 어, 그래서 이, 이 왼쪽 사진 보시면, 어, 산지천을 복개, 덮기 이전 사진인 것 같더라고요. 그 동문로타리의 가게들이 계속 들어서면서 산지천에 저렇게 어, 판자 건물들이 마구 지-, 지어지기 시작했고, 저걸 이제 제대로 그, 저기에서 이제 오물들이 나오고 산지천으로 버려지고 하면서 청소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어, 오른쪽 사진 보시면 이 두 사진의 산지천의 변화를 한눈에 이렇게 보여주는 것 같은데요.
네, 저는 지금의 이 산지천 모습만 봐서 그런지 와, 이 예전의 모습, 판자로 집을 짓고 배가 드나들었다는 게 참 생소하게 느껴집니다. 정말 우리가 몰랐던, 그동안에 몰랐던 이 아주 큰 변화가 있는 산지천의 사진들 오늘 잘 봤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